수입차 5 시리즈와 더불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친숙한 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E클래스에는 정말 많은 트림과 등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선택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드릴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선호도가 가장 높은 모델입니다. 적당한 스펙과 옵션 및 실내 디자인 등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도 괜찮기 때문에 높은 가격 대비 굉장히 많은 소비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 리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6월달 E300 익스클루시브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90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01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